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팔십사 장 온 세상이 캄캄하여서 팔십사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온 세상이 캄캄하여서 참 빛이 없었더니 그 빛나는 영광 나타나 온 세상 빛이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주 말씀을 믿는 사람은 그 마음이 시원하고 주 명령을 준행하는 자 그 길이 환하겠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죄 가운데 사는 사람은 그 눈이 어두워도 그 죄악을 씻는 날에는 그 눈이 밝아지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구 장 일 절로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이십팔 페이지입니다. 이사야서 사십구 장 일 절로부터 칠 절까지 말씀. 제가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섬들아 내게 들으라. 먼 곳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의 복중에서부터 내 이름을 기억하셨으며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의 손 그늘에 숨기시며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사 그의 화살통에 감추시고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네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나는 말하기를 내가 헛되이 수고하였으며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하였다 하였도다. 참으로 나에 대한 판단이 여호와께 있고 나의 보응이 나의 하나님께 있느니라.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나니 그는 태에서부터 나를 그의 종으로 지으신 이시요 야곱을 그에게로 돌아오게 하시는 이이시니 이스라엘이 그에게로 모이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호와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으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그가 이르시되 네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이스라엘의 구속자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이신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멸시를 당하는 자, 백성에게 미움을 받는 자, 관원들에게 종이 된 자에게 이같이 이르시되 왕들이 보고 일었으며 고관들이 경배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신실하신 여호와 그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가리켜 여호와의 종, 메시아의 노래라고 부릅니다. 왜 그런지 삼 절 말씀에 보면 너는 나의 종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종이라고 말씀하는 너가 누구인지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고 말씀합니다. 땅끝까지. 세상 모든 나라와 민족, 모든 사람이 구원받도록 이방의 빛으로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에 관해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아브라함에게 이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복을 얻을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의 성취에 관해 누가복음 이 장 이십팔 절 말씀에 보면 시몬이 아기 예수님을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고백하기를 이방을 비추는 빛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시몬의 이 고백을 보면 오늘 본문 육 절에 하나님께서 이방의 빛으로 삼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방의 빛 되신 예수님께서 교회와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온 천하 만민에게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 명하심으로 세상 모든 나라와 민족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약속이 지금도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이에 관해 일 절 말씀이 어떻게 시작하는지 보겠습니다. 섬들아 내게 들으라, 먼 곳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하나님께서 들으라, 귀를 기울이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이 무엇인가요? 여호와의 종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들으라고 말씀하는 대상이 누구입니까? 섬들아, 먼 곳 백성들. 이들은 세상 모든 나라와 민족, 모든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여호와의 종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세상 모든 나라와 민족, 모든 사람이 들어야 되는 복음, 구원의 진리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에 관해 천사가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에 관해 전하면서 누가복음에 보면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그저 이스라엘 민족만이 아니라 온 백성, 온 세상 나라와 민족 모든 사람들이 기뻐할 복음 중에 복음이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리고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하나님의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 있는 영광된 모습을 통해 궁극적으로 성취됨을 알 수 있습니다. 세상 모든 나라와 민족, 모든 사람들이 들어야 되는 여호와의 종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예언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내 입은 예수님의 입으로 선포된 말씀을 뜻합니다. 그 말씀을 통해 구원에 관한 모든 진리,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세상 가운데 드러나고 선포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가리켜 날카로운 칼, 갈고 닦은 화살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구원의 탁월한 능력이 있음을 뜻합니다. 이에 관해 에베소서 육 장에 보면 성도의 영적 무장에 관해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요한계시록 일 장 십육 절에는 장차 세상의 심판자로 오시는 예수님을 소개하면서 그의 입에 좌우의 날선 검이 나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좌우의 날선 검으로 택하신 백성을 구원하시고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시며 대적 마귀로부터 보호하시고 영적 싸움에서 넉넉히 이기는 강력한 무기가 됨을 분명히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날마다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은 좌우의 날선검으로 마지막 날 세상을 심판하는 기준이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 구원의 복음을 거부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영원한 심판의 형벌이 내려집니다. 반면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성도들에게는 새하늘과 새 땅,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이 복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구원받은 성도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처럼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분명히 믿습니다. 이 하루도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구원 사역에 관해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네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육 절 말씀에 보시면 예수님의 행하시는 구원 사역에 관해 두 가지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먼저 앞부분에 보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두 번째로는 이방의 빛으로 땅끝까지 세상 모든 나라와 민족 모든 백성들이 구원받는 이 구원의 역사에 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사야서 사십 장부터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구원과 회복에 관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구원과 회복의 약속은 바벨론의 포로 생활되어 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그 예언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예언에 관한 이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의 관심은 바벨론 포로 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원과 회복에만 국한되어 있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육 절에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야곱의 지파를 일으키는 것, 이스라엘 중에 보존대를 돌아오게 하는 것, 이것은 앞으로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구원 사역에 비하면 쉬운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구원 사역은 하나님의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이방의 빛으로 세상 모든 나라와 민족, 모든 사람들이 이 복음을 듣고 구원받게 되는 이 놀라운 구원 역사가 장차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행하실 때 제일 먼저 택한 유대민족을 향해 복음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관심은 유대민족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었죠. 어, 백부장의 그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은 칭찬하셨고, 귀신 들린 딸로 인해 주님을 찾아왔던 가나안 여인, 이방 여인을 향해 네 믿음이 크다고 칭찬하시고 그에게 놀라운 구원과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구원 사역에 관해 마지막으로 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람에게 멸시를 당하는 자, 백성에게 미움을 받는 자, 관원들에게 종이 된 자에게 이같이 이르시되 왕들이 보고 일었으며 고관들이 경배하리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사람에게 멸시를 당하는 자, 백성에게 미움을 받는 자, 관원들에게 종이 된 자, 누구를 말합니까? 예수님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행하셨던 그 구원의 사역은 사람들에게 환영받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처음 출생할 때로부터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까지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 구원 사역을 할 때 사람들에게 미움과 멸시를 받았고 그 멸시와 미움의 궁극적인 표현이 십자가에 못 박힌 사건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이 고난은 고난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칠 절 후반부에 보면 왕들이 보고 일었으며 고관들이 경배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를 잘 표현한 말씀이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인데요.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죄인의 구원을 위해 이 땅 가운데 종의 모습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하지만 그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세상 만물의 통치자로 세우셨습니다. 그게 예수님 앞에 모든 무릎이 꿇게 되는 그러한 결과들을 가져오게 된 것이죠. 지금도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며 구원받은 연약한 우리를 위해 중보하며 기도하고 계시는 줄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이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친히 중보기도하시고 우리의 삶의 능력으로 역사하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본다면 우리가 처한 고난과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그 선한 도우심, 그 주님의 은혜 때문에 넉넉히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줄 분명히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 구원의 약속이 성취됨에 있어서 칠 절 끝부분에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신실하신 여호와 그가 너를 택하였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이 약속이 성취됨에 있어서 칠 절에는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말씀은 세상 만물과 초월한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실하신 여호와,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 구원의 약속이 성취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성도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붙잡고 그 약속의 성취를 믿음으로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약속의 성취에 관한 가장 분명한 보증이 있습니다. 약속의 성취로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은 아멘이십니다. 모든 하나님의 말씀, 모든 약속이 그리스도 안에서 반드시 이루어짐을 분명히 믿습니다. 이 약속의 성취이신 아멘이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이 하루도 넉넉히 승리하는 복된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방의 빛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땅끝에 속한 우리에게도 이 귀한 복음이 증거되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게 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 그 구원의 은혜에 관해 우리가 기쁨으로 감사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친히 중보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심을 분명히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성령의 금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이 하루도 세상 가운데 복음의 능력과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삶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사야서의 말씀을 통하여서 바벨론 포로 생활 가운데 하나님 고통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을 구원하신다고 하나님이 거듭거듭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의 관심은 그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이방의 빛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시는 예수님을 통해 온 세상 나라와 민족 모든 사람이 이 복음을 듣고 구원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주의 복음이 선교사를 통해 이 땅 가운데 증거되게 하시고 그 복음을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는 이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앞에 늘 감사하며 우리가 받은 이 구원의 놀라운 복음을 아직도 모르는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 이 복음 전할 수 있는 귀한 삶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코로나로 온 세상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각 나라마다 기후 이상으로 인해서 별의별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세상에 나타나는 이런 징조들을 보면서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신 주님의 그 재림의 약속을 소망 중에 다시 한번 믿음으로 붙잡고 바라봅니다. 장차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신 주님, 주님을 맞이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오늘 이 하루도 예수님 안에 믿음으로 굳게 서게 하시고 성령의 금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무장하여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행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을 통해 복음의 영광, 복음의 능력, 하나님의 영광 높이 드러낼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코로나가 아닌 더 힘든 상황이 되어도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친히 기도하시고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기 때문에 주 안에서 우리가 참된 평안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이 귀한 믿음의 삶 살아갈 수 있는 줄 분명히 믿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이 삶의 현장 가운데 눈을 들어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그 돌보심과 은혜 아래 이 하루도 평안의 삶, 기쁨의 삶, 주의 뜻을 행하고 이루어가는 귀한 믿음의 삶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 아침도 기도하는 자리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주의 이름으로 부르짖는 모든 기도가 그리스도 안에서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아멘이신 예수님, 오늘 우리의 기도에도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